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비트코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전일 CPI 지수의 이런 발표 있고 나서 엄청난 폭락이 나와서 야, 이제는 진짜 끝났구나라고 많은 사람들이 거의 패닉 셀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그 패닉 셀을 뒤로 하고 강한 상승 랠리가 나타나면서 거의 모든 자세를 지난 가격대까지 다 올려놓은 상황, 정상화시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비트코인에 전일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엄청난 변동성이 일어났고, 그렇다면 앞으로 진행되어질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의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과연 백케이를 돌파하고 그 이상의 상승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 랠리를 만들 수 있을지 오늘 이월 십삼일 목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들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고선생 비트코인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 중에서는 지금 보시는 종목들 얼마나 좋습니까? 엄청난 폭등이 지금 시작이 되었다. 심지어 이제 오늘 새벽이었죠. 이월 십삼일 새벽에 갑자기 폭등이 나오는 코인, 이런 코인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단타 치는 알트코인들이에요. 계속해서 제가 영상을 오랜 기간 동안 찍으면서 단 하루도 같은 종목이 나온 적이 없어요. 그만큼 업비트 기준 많은 종목들이 단타 코인으로 계속해서 순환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들을 내가 잘 저점만 잡아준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계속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엄청난 기회의 장이 지금 계속해서 단타 코인이 나오고 있는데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냥 한 종목만 계속해서 지그시 계속 갖고 있는다는 것도 현실적으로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로 인해 가지고 시드를 높이는 작업들도 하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계좌도 좀 불리면서 같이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빠르게 급등해서 또 빠르게 급락하고 이런 것들을 또 너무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에요, 사실. 지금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고점에서 내가 이걸 늦-, 뒤늦게 확인해 가지고 여기서 잡게 된다면, 잘못하면 내려간다면은 오히려 역효과, 마이너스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밍이 너무 중요하다. 매수, 매도의 타이밍. 이것을 하려면 방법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된다. 근데 현실적으로 진짜 힘들죠. 일상생활하면서 이걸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이러한 것들을 하고 있는 저 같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의 정보를 그냥 이용하면 보면 돼요. 이용해라 이거죠. 그래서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 하단 제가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죠? 예, 그 개인 번호로 언제든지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예, 제가 전화번호를 상단에 옮겨놨습니다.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한 시간 봉, 우리 삼십 분 봉으로 한번 봐볼까요? 어제 엄청난 지금 <laughs> 변동성이 일어났어요. 보세요. 엄청난 폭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단기간에 구십오 케이까지 뚫리면서 야, 이거 진짜 구십 케이까지 밀리겠구나 난리 났었습니다. 난리 나가지고 다들 롱 잡으신 분들이 많으셨죠. 왜냐하면 열 시 반에, 음, 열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었는데 예상치와 부합하거나 내려갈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씨피아이 지수가 만약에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즉, 아, 소비자 물가 지수가 안 좋게 나왔다는 것은 인플레이션 걱정이 없다. 그러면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롱을 잡으신 분들이 많았어요. 솔직히. 그런데 반대로 씨피아이 지수가 굉장히 잘 나왔죠. 뭐 일각에서는 계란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그만큼 씨피아이 지수가 예상치보다 훨씬 높은 삼 점 영이 나오면서 여기서 그 멘붕이 나온 거예요. 일월달, 그 이월달, 심지어 근원 씨피아이 지수는 삼 점 삼까지 나와버렸어요. 엄청 높게 나온 겁니다. 그러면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라갔다는 얘기는 아, 시장이 굉장히 인플레이션이 걱정이 있네. 인플레이션이 걱정이 있는데 금리 인상을 한다는 것은, 아니 인하를 한다는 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더 인플레이션 부추기는 거기 때문에 아, 금리 인하는 날라갔구나. 그래서 금리 인상까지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롬 파월 입장에서는 어, 이거 일시적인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어, 걱정하지 마. 동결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장에서 어 그래 이럴 수 있지라고 하면서 저점을 다지고 그냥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결국엔 제자리까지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수급량을 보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에스아이 지표는 마이너스 수준에 들어가 있는데, 그쵸? 여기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것은 뭐죠? 그리고 거기다 차트까지 내려가 있다. 전형적인 divergence가 나왔다. Divergence 나오면 뭐 하셔라? Full betting, long. Long full betting. 전일 이 자리가 체크가 되었기 때문에 강한 롱 베팅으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다. 지금 저점 기준 했을 때 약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보통 비트코인으로 이제 레베, 레버리지 선물을 많이 하시니까 삼십 배만 잡았어도 벌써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씨피아이가 나왔다는 건 관세를 때린 상황, 그 다음에 트럼프가 현재 시점에서 금리 내려라고는 압박이 있는 상황 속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즉 관세는 알다시피 철강 가격 지금 뭐 이십오 퍼센트 이상 또 때리겠다라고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옛날에는 만 원 주고 샀던 거를 만 이천오백 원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을 촉발시키는 게 관세거든요. 그럼 지금 이미 이게 부과가 돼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피아이가 이 정도 수준까지 나왔기 때문에 아, 시장에서는 뭐 그 정도는 괜찮다, 나쁘지 않다라고 보면서 오히려 비트코인의 백케이를 더욱더 견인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야기 드렸지만 이런 divergence의 파트가 나오게 된다면 강한 풀 베팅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풀 베팅을 하시려면 실질적으로 돈을 버시려면은 예, 돈이 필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드를 진짜 많이 모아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백만 원 가지고 풀 베팅 해가지고 아까 백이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다는데 백 퍼센트 수익이 나서 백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합시다. 너무 좋죠. 기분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일억을 세팅할 수 있었다면, 내가 만약에 일억을 세팅할 수 있다면 백 퍼센트의 수익이 똑같은 이 구조에서 나왔다라고 하면 일억을 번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 이런 divergence와 같은 이런 저점 자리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정해져 있다라고 하면 시드가 결국 여러분들의 수익을 좌지우지한다. 그래서 이 시드를 많이 버는 방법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 방법을 제가 빠르고 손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죠. 돈을 버는 방법은 정해져 있죠? 뭐를 올려라? 시드를 올려라. 그럼 시드 어떻게 올릴 겁니까? 은행 가서 또 대출 받을 겁니까? 옆 사람한테 또 꿀 거예요? 이거 하지 마시라고요. 이거 하지 마세요. 암호화폐, 즉 우리가 코인으로 돈 벌려면은 코인으로 시드를 만들어 주셔야 돼. 그리고 시장에서 엄청난 코인들이 엄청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벌써 웨이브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열리는 코인판에서 이런 것들을 직접 모니터링하는 저와 같은 사람들 거를 예, 유용해라. 유용, 이용. 이용이 더 편하겠군요. 이용을 해먹어라 하는 방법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보이실 겁니다. 거기로 신청하십시오. 그러면 이것에 나오는 타이밍 나올 때마다 이렇게 문자로 이월 십삼일 목요일, 이월 십삼일 목요일 고선생 무료 종목 코인명 웨이브스 매수가 이천이백 원 이하 나오잖아요. 추후 무료 문자 공지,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안 나왔는데 곧 나올 예정입니다. 그것도 나오면 또 문자로 이런 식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따박따박 문자, 무료 문자 받아가면서 매매하시면은 시드 만드는데 큰 걱정이 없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지금 최근에 베이비 도지코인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상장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들 무료 airdrop 제가 받는 방법 바로 말씀 좀 드리겠고요. 상장되면 대박입니다, 이거. 자, 그리고 단타 코인을 쳐서 일억을 버는 방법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칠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백 배에서 만 배까지 천만 원 투자 십억에서 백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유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